빠르게 20마리 또 가겠습니다. 원래 전설템이 좀 인벤에 많이 있네. 구분하기 위해서 감정을 하고 할까 하기엔 귀찮고.
나는 파도 소리에 귀를 기울이게.
신화가 5마리밖에 없네.
신들께서 호의를 베푸시는
휘리릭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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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슈르륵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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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휘리릭 슈르륵 슈르륵 슈르륵. 단 하나는 아니었고 한 개만 더. 젠장.
더는 들 수 없어.
두 개군요. 온 김에 감정하죠. 원래 들고 있던 거.
값진 발견이네요. 유용하게.
잘 처리되었군요.
보통 3개 나오는데 평균적으로 적게 나오구나. 오 뭐야, 화살표 4개 존나 오랜만에 봐. 와, 스탯은 개높게 나왔는데 씨발 힘이 없네. 좆 같은 거. 그리고 전투평점 이거 여기 상한성 생긴 거 존나 개같네. 볼 때마다. 아, 힘없는 거 너무 아깝네 이거. 33 33 오랜만에 먹는데.
값진 발견이네.
낚시로 나온 두 개는 쓰레기. 유바.